오늘은 토티두를 써볼 겁니다. 이번엔 레알이 아닌 유벤에 썼는데 스탯을 보면 일단 양발에 고유, 헤딩까지 되고 속도도 백삼십이 넘는데 골결도 백삼십칠에 슛파워 중거리가 백삼십육, 백삼십오가 나오고 위치 선정, 발리, 페널티킥, 프리킥까지 좋은데 내려가보면 단순히 이런 공격만 좋은 것이 아니라 커브, 드리블, 볼 컨트롤도 좋고 밸런스까지 좋은데 당연히 헤더, 그리고 점프, 침착성은 좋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몸싸움과 적극성, 민첩성 정도가 아쉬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처음은 프리킥입니다. 사실은 제가 베컴이나 손흥민 같이 감아차는 선수만 써봐서 그런지 조금은 생소했지만 와, 프리킥 미쳤습니다. 두 번째는 헤더입니다. 제가 호날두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인데 사실 그냥 공중볼 자체가 좋았습니다. 아, 뭐야 이거. 이상한 각에서도 시도만 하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헤딩 말고도 발리 같은 공중볼 마무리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에 쓰던 선수가 블라호비치였는데 물론 그 선수도 헤딩이 좋지만 정말 호날두에 비할 바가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와. 세 번째는 결정력입니다. 호날두 하면 생각나는 최고의 장점 중 하나인데 당연히도 결정력은 매우 좋았습니다. 낮은 슛이나 그냥 슛, 가릴 거 없이 다 골로 이어줘서 득점하기가 정말 편했는데 예전과는 다르게 양발이기 때문에 왼발 오른발 가릴 것 없이 다 잘 넣는 것도 골을 넣는데 정말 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속도입니다. 원래 제가 썼던 호날두는 알티엔이나 캡이라 속도가 느린 편이었는데 이 토티두는 달랐습니다. 웬만하면 상대 수비수보다 빨랐는데 몸싸움도, 아 이건 좀 이따가 얘기하고, 그러니까 침투도 맛있고 속도도 빨라서 피를로나 네드베드 같이 스루패스가 좋은 선수들과 같이 쓰니 정말 좋았습니다. 아, 근데 퍼터가 막 메시같이 막 달려가는 그런 퍼터는 아니고, 아 뭐 힐트폴로 아니 아, 뭐야 이거. 나이스. 아 제발. 다섯 번째는 체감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예전에 쓰던 호날두들은 느려서 체감이 아쉬웠는데 이 토티두는 체감이 좋았습니다. 정말 윙에 쓸 정도였는데 물론 윙에 쓰기에는 결정력이 아까워 안 쓰긴 했지만 보통 헤딩이 좋고 결정력이 좋은 그런 스트라이커들 중에서는 정말 체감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체감이 좋은데 호날두다 보니 개인기도 좀 자주 쓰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호날두 하나로 돌아다니는 장면이 많이 나와 사용하는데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이거 못 막네? 그럼 먹어야지. 쓰리 터치? 피케이! 부터 들어가고. 아니, 여섯 번째는 감아차기입니다. 처음에 말한 알티엔 호날두 리뷰에서 호날두의 감아차기가 좀 아쉽다 했는데 이 호날두는 스탯에서부터 보여주는 것처럼 감아차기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와우. 일곱 번째는 중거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파워슛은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갔는데 그냥 중거리가 미쳤습니다. 발롱 네드베드를 같이 썼는데 정말 그 정도로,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좋았어요. 여덟 번째는 오버헤드킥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가장 기대했는데 생각보단 잘 안 나왔습니다. 그냥 제 플레이가 바뀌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코너킥에서는 자주 보여줘서 게임이 재밌어지긴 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몸싸움입니다. 스탯이 꽤 낮아서 걱정했는데 역시나 조금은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가끔이나 그러지 사용해보면 스스로 밀고 들어가 득점을 만드는 모습이 많았는데 스탯과는 다른 모습에 이 역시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와, 미친. 그 외로는 크로스가 있는데 뭐 사실 많이 쓰지는 않을 것 같아서 뺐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페널티킥을 넣고 영상을 끝마치... 오! 정말 마지막으로 페널티킥을 넣고 영상을 어떻게 알았지? 마지막으로 페널티킥을 넣고 영상을 페널티킥을 넣고 영상을 끝마치... 나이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빠르고 결정력 좋고 특히 헤딩을 잘하고 중거리 감차 둘 다 좋고 양발 가능하고 몸싸움도 되는 진짜 써본 공격수 중 가장 좋은 공격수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씨씨도를 못 써봤는데 많은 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맘 먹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